이분을 딱 보는 순간 동화책 속에 나오는 소녀의 느낌? 그 성냥팔이 소녀라는 동화책 있죠? 거기에 나오는 소녀의 느낌? 성냥의 미가 느껴졌고, 밖에서 봤기 때문에 추워서 그런지 이분을 보는 순간 성냥 사세요, 성냥 사세요 하는 환청이 느껴질 정도였고, 티비랑 실물 차이는 티비에서도 상당히 밝고 좋은 인상의 느낌인데 실제로 보면은 성냥 팔고 있으면은 한 박스라도 사주고 싶을 정도로 상당히 좋은 느낌이었고, 이분이 웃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은 성냥을 다 팔아서 좋아하는 미소, 이쁘거나 잘생겼지만 음침한 기운을 느끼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이분은 화면보다도 훨씬 더 좋은 기운을 느꼈던 것 같고, 이런 분위기가 나오는 분들이 참 아쉬워요. 예, 실제로 보면은 저런 분위기가 이분의 외모를 훨씬 더 많이 올려주거든요. 그리고 포토존 했을 때 웃으면서 나오시는데 저도 모르게 따라서 웃게 하는 따라미가 느껴졌던 것 같고, 제 뒤쪽에 굉장히 마른 청년 군대 깔깔이를 입고 김세정을 보면서 아랫니를 드러내면서 웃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는데, 아 진짜 저 입에다가 성냥을 다 막아버리고 싶을 정도로 좋았다 짜증남? 였던 것 같은데, 그 친구도 아마 저를 봤을 때 똑같은 심정이지 않나 싶을 정도였고, 이분을 보면서 깜짝 놀랬던 거는 얼굴이 상당히 갸름합니다. 대부분 연예인들이 사진이나 화면상에 넙대대한 분들 있잖아요. 실제로 보면은 훨씬 더 갸름해서 어, 내가 알고 있는 배우나 아이돌이 아닐 정도라고 생각 정도인데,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사진에서는 아주 카리나가 울고 갈 정도로 갸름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보면은 형제도 몰라볼 정도이고, 소개팅을 나갔다, 아 설마, 아씨 아니겠지, 저한테 올수록 아 장난하지 마, 요런 느낌이 많이 있잖아요. 예. 두 번째는 이목구비가 정말 뚜렷합니다. 실물을 봤을 때는 배우의 느낌이 강했어요. 예. 이분의 일면식도 없는 상태에서 봤었으면은 아마 배우라고 생각을 할 정도로 배우의 느낌이 상당히 강했었고, 엠비씨 올 때 이분의 실물은 생각도 안 하고 기대도 없었다가 이분 보고 깜짝 놀랬던 느낌? 외모는 다른데 배우 이세영, 화면상에서는 전혀 다른 느낌인데 실제로는 그런 비슷한 분위기, 아마 밝은 느낌이 비슷해서 전체적인 느낌이 비슷하지 않나. 세 번째는 이분의 입이죠. 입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예, 서양 입술에 입꼬리 많이 올라가 있고 다이어트가 안 되어 있는 아주 통통한 입술. 저희 같은 일반인들은 몸이 다이어트가 되어야 되는데 입술이 다이어트가 되어 있잖아요. 입술이 아주 바짝 말랐잖아. 아주 입술에 기아미가 느껴지잖아. 아마 많이 먹어서 입이 운동을 쉴 새 없이 해서 그렇게 바짝 말랐을 거예요. 지금도 몸은 가만히 계신데 입은 모터가 돌아가듯이 돌아가지 않을까. 그리고 이분이 철구 와이프분?
그 지혜란 분을 닮았다는 실물로 보면은 그런 소리가 안 나옵니다. 정말 실물이 좋았던 연예인인 것 같고, 이런 분들은 솔직히 제가 보면서 다 아쉽죠. 화면이 잘 안 받으니까. 제가 실물로 보면서 느낀 건데 화면이 잘 안 받는 연예인에 대해서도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키는 추정으로 백육십 정도였던 것 같고, 몸이 말라서 상대적으로 얼굴이 작은데 작은 느낌은 아니었던 것 같고, 비율은 연예인 비율치고는 그렇게 좋다고 말씀드리기는 힘들 것 같고, 얼굴이 자연스러운가 인위적인가, 얼굴이 부자연스러운 거는 못 받은 것 같은데 단지 예전의 분위기하고는 상당히 많이 달라진 느낌을 받았던 것 같고, 실물이 좋은가 카메라가 좋은가 하면은 저는 카메라보다는 실물이 훨씬 더 좋았던 연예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연예인에 대한 포스가 있냐 하면은 이분이 버거킹 같은 데서 햄버거를 포장해 준다고 하면은 저는 오, 아이돌 아니세요? 할 정도로 얼굴은 정말 연예인에 대한 느낌이 있었는데 피지컬은 살짝 아쉬운 느낌. 저희 같은 일반인들은 버거킹에서 일을 하거나 햄버거를 사면은 햄버거를 거의 던지듯이 주잖아요. 예, 난 당신과 요만큼의 터치도 허용하고 싶지 않다, 이런 느낌이잖아요. 한마디로 터치미죠. 김세정님을 본 한 줄 후기는 성냥 사세요, 성냥이요. 예, 이분한테 성냥을 사서 아랫니 드러내면서 웃고 있는 청년 입에다 선물을 하고 싶네요. 아주.